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Atrous or Dilated Convolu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는 같은 의미고 다른 두 개의 논문에서 하나는 Atrous, 그 다음에 하나는 Dilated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두 개의 용어가 있지만 보통은 Dilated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만약 면접에서 Dilated Convolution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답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이 유튜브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Dilated Convolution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보통의 이제 CNN 같은 이제 convolution을 생각하게 되면 만약에 여기서 이제 stride가 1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kernel이 만약에 3이라고 했을 때 이 다음에 이런 kernel이 그 다음에 갈 때는 stride를 1을 해서 한 칸을 움직이고 그 다음 다시 또 한 칸 이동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이미지가 있을 때 이렇게 조그만 삼각형을 저희가 보려면 만약에 이렇게 3x3 안에 모든 kernel이 들어오면 이 삼각형의 글로벌한 feature를 다 얻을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이런 삼각형이 이렇게 작지가 않고 이렇게 큰 경우에는 이런 kernel이 예를 들어서 다음같이 4개가 필요합니다. 아니면 이거를 처리하는 방법은 이러한 큰 삼각형을 pooling을 사용해서 조금 이 전체 이미지를 뭐 반으로 줄인다던가 해서 이렇게 3x3 kernel로 글로벌한 feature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게 작은 feature일 때는 충분히 3x3으로 인지할 수가 있지만 아니면 이렇게 큰 경우에는 pooling을 사용해서 전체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진행하게 됩니다. 이러한 dilated convolution이 나오게 된 배경은 가장 큰 이유로는 segmentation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만약에 pooling을 했을 때 입력 사이즈가 줄이고 나중에 이거를 segmentation을 위해서는 다시 pooling은 down sampling이라 하고 이게 다시 사이즈를 높이는 거는 이제 up sampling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올렸을 때는 가장 큰 단점이 이제 화질의 해상도가 많이 낮아진다는 점인데요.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최근 한 논문에서는 dilated 아니면 Atrous convolution을 제안하게 됩니다. 이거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까처럼 이게 큰 이미지가 있을 때 이거의 세 개를 가운데를 하나를 빼주고 인지하게 됩니다. 이 가운데는 0으로 생각하고 말이죠. 이럴 경우에는 같은 3x3 kernel이지만 가운데를 더 크게 보기 때문에 얘가 볼 수 있는 영역이 늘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Dilated convolution은 일반적인 우리의 kernel 뭐 3x3이면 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더 크게 본다는 거에 의의가 있는 점이죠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하나씩 보겠지만 dilated convolution을 하게 된다면 하나씩 뭐 stride가 만약에 1로 준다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럼 이럴 경우 어떤 이점이 있냐? 첫 번째로는 이미지 사이즈를 줄이지 않아도 큰 global feature를 잡을 수가 있다. 두 번째, kernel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는 연산량이 동일하다. 즉, 같은 연산량으로 더 큰 global feature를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 global feature를 같다는 얘기는 더 멋있게 말하면 receptive field의 크기가 더 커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앞서 말했듯이 segmentation에 적용할 때에는 더 큰 resolution으로 upsampling 할 때 해상도 낮아지는 문제를 줄일 수가 있다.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Atrous 그 다음에 Dilated convolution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사실 그게 큰 뭐 계산량 이렇게 저희가 이게 놀라운 것은 아니지만 이로 인해서 segmentation 분야에서 가장 큰 성능을 보였던 convolution 테크닉 중에 하나입니다. 이상입니다.